대정령 화살통 제작 가능하네요. 아데나로 5억, 매달 15,000개보다는 5억이 쌀 것 같은데? 50만원이라고 합니다. 50만원씩 내. <laughs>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테스업의 업데이트가 끝났네요. 요정 클래스 과연 어떻게 업데이트가 되었을지 들어가 봅시다. 자, 전설 스킬 바뀌었네요. 소울 세클즈로 바뀌었습니다. 정령옥 2개, 지속시간 3초, 7칸 이내에 3초간 기한불가, 이동은 가능, 그런 상태로 만들고 적중된 대상에겐 지속시간 동안 스킬 마법 사용 불가. 대박입니다. 에코가 고급으로 나왔네? 이 에코가 그 에코 아닌가? Echo of Nature 뮤탈 그 스킬이라고. 공격 대상 주변 2칸 내 PC, NPC 1인에게 추가 공격. 야, 이거 고급이네요. 추가로 되는 공격 데미지는 50%만 적용된다고 합니다. 이게 두 개 신규 스킬. 그리고 모든 스킬을 다 푸는 그 포턴을 풀어버리더라고. Water Life. 지속시간 4초, 4칸 내 파티를 맺은 혈원, 파티하고 있는 혈원, 물의 회복력을 빌림, 치유 마법 효과 2배 적용. 물요정으로 주계열로 선택을 하면 스턴 기한 불가, 즉시 해제, 유일 스킬 제외. 야, 그러면 데스리콜, 광역 포턴 뭐 이런 거는 다 안되고 그냥 포턴, 창기사 스턴 뭐 전부 다 성기사 스턴까지 다 풀어버린다고 합니다. 대박이네요. 당연히 나는 유일을 못 볼 줄 알았고 그 전설까지도 안 되게나 싶었는데 전설까지도 다 푸네. 신화 스킬도 다 풉니다. 일반 스킬인데 유일 제외 다 푼다고 합니다. 임페는 일반 마법이고 정령옥 2개, 단검, 한손검, 활에도 적용. 활카베가 생기는 거죠. 활카베. 근거리 데미지를 감소하여 착용한 무기로 반격한다고. 확률적으로. 활을 착용한 경우 확률 페널티가 존재된다고? 아, 검은 그런 거 없는데 활을 끼고 하면 확률 페널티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불요정으로 주계열로 하면 근거리 공격, 데미지 회피 후 반격. 무슨 말이야? 원래 반격하잖아. 아, 위에는 근거리 데미지를 감소하며, 아, 위에는 감소고 밑에는 아예 데미지가 안 들어오는 회피고, 회피하고 반격. 위에는 감소하고 반격. 그럼 활로 굳이 인페르노 쓸 필요 없겠네요. 주계열로 불요정들만 좋은 거지. 제가 보기엔 그렇다. 그리고 Liberation. Liberation이 이게 바뀌었다고 들었는데, 혈원들 8칸 내에 있는 파티원들 상태 이상 시간 감소, 저게 스턴 같은 거. 요정은 마이너스 12%, 파티원들은 마이너스 5% 상태 이상 시간이 감소된다고 합니다. 어허이. 그리고 뭐 또 바뀐 거 있나? 소프 어딨죠? 자, 소프가 정옥 3개, 그 다음에 화염의 영혼으로 무기를 달굼, 근거리 무기가 최대 데미지를 낸다고, 무기가 손상되지 않고, 불 계열로 주계열을 하면 추타 7개가 더 들어간다고, 그렇다고 합니다. 추타 7개가 더 생긴 거니까 괜찮네요. 아마 이제 소프랑 인페르노 배우시고 그 다음에 요거 Echo of Nature까지 배우시면 이게 한 번에 두 명을 공격하는 거니까 사냥은 거의 뭐 짝퉁 신화검 정도 속도가 나올 것 같아요. 맞죠? 거의 짝퉁 신화검. 그리고 이번에 요정이 바뀐 게 그 뭐냐, 전설 스킬이 이 Soul Shackles로 바뀌었는데, 원래 기존에 있던 전설 어디 갔죠? 요정을 안 해봐가지고 모르겠다. Glorious, 이게 원래 전설이잖아. 전설을 그냥 다 준 거야. 일반 유저분들 해라고 그냥 줬습니다. 그러면 기존의 전설 요정들은 어떻게 되는 거죠? Glorious를 그냥 전설 스킬을 저거 바꿔주는 거니까 Glorious를 새로 배워야 되나? 어떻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 전설을 이걸 바꿔줄 거 아니야. 그럼 저거는 새로 배워야 되겠네? 맞죠? 새로 배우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냥할 때 데미지 감소 10개가 생긴 거예요. 지금 일반 유저분들 지금 완전 떡상했어. <laughs> 니덕 10개 매달 3000개면 배우지 뭐. 여러분들 원래 전설 스킬이었는데 그거를 매달 3000개로 배울 수 있다는 거는 좋지 않아요? 그 정도는 뭐 배워야지. 그거 아까워하면 안 된다. 저거 얼마나 좋은 건데, 계열을 두 가지나 배우는 건데 말도 안 되게 좋은 거 아닙니까? 자, 테스업에 업데이트 올라왔나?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이거는 바로 소식, 방금 전에 올라온 소식 보고 갑시다. 자, 기다리고 기다리던 클래스 리부트 요정 되겠습니다. 요정의 속성 선택 시 주계열, 부계열로 개념이 추가되며 주계열로 선택한 속성의 핵심 스킬의 성능이 강화된다고, 방금 전에 본 저 스킬들 그 설명이 이렇게 올라와 있네요. 주계열 선택에 따른 아래 속성 스킬이 강화된다고. 허리케인도 공속 3%가 증가되네요. 이속 3%, 공속 3%. 3%면은 어느 정도냐면 그 장갑 재련석에 공속이 2%입니다. 근데 이게 3%면은 엄청 좋은 거지. 그리고 게일의 모든 내성 10개 마이너스 추가됩니다. 그리고 똥물이라고 Floodwater가 강력한 지속 데미지가 발생하며 데미지는 최대 HP 비례 상승한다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시는 거는 주계열로 했을 때 이게 더 좋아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뭐 주계열이 불이고 부계열이 바람이야. 그러면 이게 없는 거야. 바람으로 주계열을 해야 되고 물로 주계열을 해야 이게 좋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워터 라이프가 유일 스킬 제외 모든 stun CC기를 다 풀어버려. 한 방에 풀어버립니다. 이거 확률인가 근데? 풀리는 거 확률인가? 워터 그 스킬 푸는 게 확률이 아니네요. 그냥 풀리는 거야. 확률 아니고 그냥 바로 푸는 겁니다. 대박 좋은데? 확률 안 적혀 있잖아. 대박 좋다. 그리고 Earth Bind도 지금 유일 등급 상태 이상 스킬에 적용 안 된다고 나와 있어요. 잠시 이따 보겠지만 확률 아닙니다. Water Life. 자, 그리고 불계열로 주계열을 하면 Inferno 반격 발동 시 시전자에게 가해진 근접 데미지 감소량이 50%에서 100%. 아, 그러니까 원래 불계열 주계열로 안 하면 데미지 감소가 50%인데 주계열로 해버리면 회피가 되어가지고 아까 보셨다시피 100% 된다고 합니다. 자, 이게 Inferno. 위에는 감소라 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회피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100%. 소프는 추타 7개가 더 들어가고 주계열로 하면. 그리고 땅 계열로 이제 주계열로 하시면 Earth Bind가 봉쇄 효과 즉시 발동, Earth Guardian이 데미지 감소 10%. 야, 데미지 감소 10%면 엄청 좋은 거 아니야? 봉쇄 효과 즉시 발동이 뭐지? 이게 Earth Bind입니다. 요즘에 제가 죽을 때 우리 혈원분이 이거를 나한테 걸어줘가지고 10번 죽을 거 한 7번 덜 죽어. 살릴 때 많이 써요. 혈원분이 죽을 것 같을 때 어바를 잡아가지고 안 죽게끔 그런 용도로 많이 쓰는 건데, 이게 지금 이제 유일 스킬은 안 된다고 합니다. 유일 포턴이라든지 뭐 데스 리콜이라든지 거기에는 Earth Bind가 적용이 안 된다고 해요. 근데 아래쪽에 주계열 효과에 봉쇄 효과 즉시 발동이라고 적혀 있는데 저게 뭔지 확실히 모르겠는데? 주계열로 하면은 유일도 어바가 된다는 건가? 아니면 그냥 뭐 뭔지 모르겠네. 유일 제외 턴은 어바 걸린다고 걸리겠죠? 여튼 나와봐야 알겠습니다. 땅 요정으로 주계열을 하고 그 다음에 아니지, 백업 요정 할 거면 물계열을 해야 되나? 스턴 푸는 게 더 좋지 않아요? 어바를 잡아주는 것보다 스턴 푸는 게? 근데 어차피 1 티어 전투들은 다 유일 스킬인데, 그러니까 엔씨가 이거 그냥 약간 유일 스킬 뽑아서 해라 이런 느낌인데? 맞죠? 유일 스킬 많은 팀이 제일 좋은 거잖아 지금. 유일 스킬이 제일 많아야 되겠네. 어허, 그런 느낌입니다. 여튼 이게 주계열, 부계열 조합을 잘 하셔가지고 자기만의 그 스타일에 맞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한다면은 만약에 바람을 한다면 일단 바람을 주계열로 하고 그 다음에 땅을 하겠네? 바람 땅 하지 않을까요? 자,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 다른 요정 스킬들이 리뉴얼이 됩니다. Glorious가 전설 등급이었는데 일반 등급으로 모두가 다 배울 수 있게 이렇게 바뀐다고 합니다. 이걸 배워야 두 가지 계열을 쓸 수가 있는 거야. 물이랑 땅 이렇게. 근데 이걸 안 배우시면 그냥 물요정, 땅요정이 되는 거고, 이걸 꼭 배우셔야 두 가지 계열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지금까지는 전설이라 가지고 1000만 원이 넘어. 전설 스킬은 1000만 원 넘습니다. 고가의 스킬인데 이거를 이제 일반 등급으로 모두가 다 두 가지 계열 배울 수 있게 해준다고 해요. 그리고 원래는 데미지 감소 확률이 30에 15%였는데 이제 이게 PVE는 사냥입니다. 사냥할 때만 데미지 감소 10개 준다고 해요. 이거는 이제 사냥할 때는 별 차이 없는데 전투할 때는 조금 안 좋아진 거지. 이게 약간 뭐라 그러죠? 반방 터지듯이 그런 마법이었는데 이제 저거는 그렇게 되고 계열 두 개 배우는 것만 가져가시면 되겠다. 자, 그리고 파인 사이트가 기존에는 한손검 활 착용 시 적용이 되었는데 단검에도 된다고 합니다. 파인 사이트. 자, 파인 사이트 단검도 되고 활도 되고, 공격 회피 시 일정 확률로 반드시 적중. 오, 이게 불요정도 괜찮겠다? 불요정 해가지고 그 박칼 들고 박칼 요정 괜찮겠는데. 자, 그리고 인페르노가 이제 활이도 되고 단검에도 된다고 합니다. 인페르노. 그리고 활 착용하면 발동 확률이 감소된다고 해요. 활 요정은 하지 마라 뭐 그런 느낌인데. 자, 그리고 어스바인드가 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일정 확률로 지정한 대상에게 3초 후 봉쇄 효과 적용. 위에서 저게 무슨 말인가 하고 그게 여기서 해결이 되네. 그러니까 땅 요정을 주계열로 안 해버리면 오바를 딱 걸면 3초 뒤에 봉쇄 효과가 된다잖아. 그러니까 3초 뒤에 오바가 잡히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 뭐 누가 죽기 전에 아, 저 사람이 3초 뒤에 죽을 것 같아. 그러면 이제 3초 일찍 오바를 걸어라. 에헤, 이거 완전 주계열 아니면 쓰레기 됐네요. 유일 스킬은 적용되지 않고 주계열을 해야 delay 3초가 없이 바로 어바가 잡힌다는 겁니다. 좋아진 것도 있고 너프된 것도 있고, 근데 어째 보면 또 주계열로 하면 좋아진 거니까 그러하네. 자, 그리고 Liberation이 원래 술자 자기가 상태 이상 스킬 걸리면 일정 시간이 감소되는 거였는데 변경되어 가지고 이제 자기는 12%, 파티원들도 상태 이상 감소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Liberation 요정이 같은 파티에 있어야 돼. 이제 무조건 요정이 파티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요정을 리부트 많이 했네요. 아예 갈아엎어 버렸어. 그리고 Nature's Touch라고 HP 회복 효과 재발동 대기 시간이 감소. 그래요. 좋아졌는지 모르겠다. 그 워터 라이프가 원래는 15칸 안에 상당히 멀었었네. 지속시간 64초, MP가 1, MP가 1 달았어요. 워터가 물의 회복량을 빌림, 1회에 한해 치유 마법 효과 2배. 이게 원래 효과고 변경되어 가지고 지속시간이 4초, 개별 cool time MP가 50 들어갑니다. 근데 4칸이 됐네요. 4칸 돼버렸어. 원래는 이게 워터 요정이 백업 개념이라 가지고 저 멀리에서 보조 캐릭으로라도 워터를 막 넣고 했는데 이제 4칸 안에 들어가야 된대. 4칸. 그리고 치유 마법 효과는 2배 똑같고, 아까 이게 이제 주계열로 하면은 이겁니다. 스턴 기한 효과 즉시 해제. 그러니까 4칸 안에 들어가서 스턴을 풀어야 된다는 거네. 4칸이면 충분해? 그래요. 그런 분들 있거든. 이게 원래 파티를 안 해도 워터를 줬단 말이야. 그래서 안에서 막 자기 혈원들 싸울 때 저기 보조 캐릭으로 저 멀리에서 그 몸빵 캐릭터 워터 계속 줬거든. 그런 게 이제 안 된다는 거야. 같은 파티원이 아니면 워터를 못 줘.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안 좋아졌는데 여기 이제 스턴 푸는 게 좋아졌다는, 좋아지긴 좋아졌는데 스턴 푸는 거 안 하면은 안 좋아진 겁니다. 파티를 해야 되고 15칸에서 4칸으로 줄었다는 거는 안 좋아진 거야. 근데 확실하게 이제 하려면 이제 뭐 파티원에 못 풀고 해야 되겠지. 그리고 똥물이죠. 똥물 쿨 타임 증가된대. Float water 똥물이 쿨 타임이 지금 몇 초인데? 요거 쿨 타임이 증가된다고 합니다. 원래 똥물이 8초였어요? 그래요. 자, 그리고 엔씨가 그 스킬 뽑기로 팔아먹으려고 나온 요정 신규 스킬 되겠습니다. Echo of Nature라고, 요즘에 이게 뮤탈 공격이라고, 그러니까 대상이 때린 대상이 한 칸, 두 칸이었네? 두 칸이면 엄청 좋은데? 그러니까 때리고 그 두 칸 뒤에 있는 그 몬스터나 사람에게 추가 데미지가 들어간다는 겁니다. 공격 데미지의 50% 광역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지. 이게 나와서 이제 사냥도 더 좋아지고 전투할 때도 훨씬 더 좋아진 겁니다. 이게 영웅 스킬로 나오지 않겠나 했는데 고급 스킬로 나왔어요. 한손검, 단검, 활 전부 다 돼요. 불요정도 배워야 되고 활요정도 배워야 되고. 근데 원래 한 칸인 줄 알았는데 두 칸입니다. 두 칸이면 더 좋아. 완전 대박이야. 테섭이라 그런 거 아니냐고. 거의 뭐 테섭에서 그대로 넘어오죠. 본섭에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거의 이렇게 넘어온다고 봐야 돼. 그리고 뭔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으면 넘어오기 전에 빨리 저 접는다고 해. 옛날에 그 전섭일이 다일인가 누군가 막 테섭에 업데이트 개판되니까 야, 이 접을 거다 이러니까 바로 패치해줬잖아. 그러니까 요정분들도 뭔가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나오기 전에 본섭에 업데이트 되기 전에 오늘부터 접는다고 해야 됩니다. 빨리 접는다고 해. 그래야 뭐 이렇게 안 나온다. 엔씨가 진짜 접는다 그러면 또 움찔 하더라고. 자, 그리고 Liberation Mist라고 신규 스킬 영웅 등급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Liberation 효과가 더 강화된다고. 그러니까 이제 Liberation 효과가 이제 그 스턴이나 그런 거 걸렸을 때 빨리 풀리는 거야. 기존에는 12%였죠. 여기 기존에 12%, 파티원은 5%였는데 이 신규 스킬을 배우시면 17%, 파티원은 8% 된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배워야지.
그 Soul Shackles라고 전설 스킬 7칸, 7칸이면 사정거리가 굉장히 멀어. 7칸 이내에 대상을 3초간 기한 불가, 이동은 가능하고, 그리고 그 스킬을 맞으면 지속시간 동안 스킬 마법 사용 불가 된다고 합니다. 좋네요. 이제 요 정도 썰자가 가능해요. 게일 넣고 Soul Shackles 넣고 트리플 3초간 쏘고 좋아졌다. 이제 뭐 신화활 요정한테 만나면 그냥 죽는 겁니다. 왜냐면 신화활에는 그 스턴이 나가, 활 자체에서. 그러니까 7칸 멀리 있는 적을 Soul Shackles를 걸고 비전 텔레포트로 옆으로 가. 아주 쉬워. 소울 먼저 걸고 그러면 3초간 기한이 안 되잖아. 그러면 이제 비전 텔레포트로 옆에 딱 날라가서 뒤통수에다가 딱 쏘면은 활에서 스턴도 나가면서 이거 그냥 죽는다니까. 대박 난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Glorious가 메달로 살 수 있다 그러지요. 그리고 PC방 이벤트 한다 그러고 수렵 이벤트도 한다고 합니다. 정령의 놀이터가 뭐지? 네, 저거는 본섭에 나오면 봅시다. 출석 체크 한다 그러고, 글로리 성장 패스 이런 거 뭐지? 아, 출석 체크 캐시템. 사냥꾼의 화살통, 대정령의 화살통 장착하면 무한으로 화살 나간다고. 일단 나와 있네요. 일단 이거 메달 개수 한번 보여드리고. 아, 화살통 여기 있네. 사냥꾼의 화살통 메달 1500개, 추타 4개, 언데드 데미지. 대정령의 화살통 무기 속성 데미지 플러스 3, 추타 4개, 명중 3개. 요렇게 메달 15,000개. 어허. 15,000개면은 야, 대박이네. 참고로 용맹의 메달 그 기무라 그러죠. 기무 가면은 메달 15개 나오잖아. 그러면 이게 15,000개니까 몇 번 가야 돼? 기무 1000번이면은 3년? 기무 3년만 하면 되는 거네? 기무를 3년만 하면 됩니다. 무과금이신 분들은 3년 뒤에 가능합니다. 뭐 그 중에 뭐 이것저것 업데이트 해가지고 열심히 하면, 빨리 하면 한 2년? 에헤이. 근데 이거 쓰기엔 좀 아깝잖아. 이거 1500개 쓰기에는 좀 그래요. 이왕이면 이거 대정령 화살통 써야지. 데미지 차이가 큰데. Glorious 메달 3000개 되겠습니다. 싸네. 15,000개 비하면 싸네. 이거는 무조건 해야 돼. 엔씨가 이거 지금 메달 많이 들어가는 거 보니까 아마 다음 주 수요일 날 캐시템으로 팔 거야. 흥분하지 마. 엔씨가 <laughs> 메달 뭐 어디 출석 체크에 넣어가지고 뭐 99,000원 용맹의 메달 패키지 그런 거 팔 겁니다. 아마 다음 주 수요일 날 무조건 판다. 말섬에 판다고. 아, 이 양반아 지금 아데나가 2만원밖에 없는데. 잠깐만, 말섬에 파는지 일단 보기 전에 요정 소모품 가격 싸게 해준다고 했으니까, 자, 본섭이랑 비교 한번 해봐요. 와퍼가 1486원 합니다. 싸진 거야? 개 싸진 거야? 원래 2400원인데 오, 1000원 정도 싸진 거야?
와, 엔씨가 화끈하게 내려줬네? 요정해라고? 용기값이랑 똑같아. 와퍼가 원래 용기보다 지속시간이 길잖아. 많이 싸졌네요. 그리고 화살 가격도 체크해요. 대정령 화살 129, 사냥꾼 40, 그리고 정령옥 개당 183. 정령옥도 똑같아. 옥이랑 화살은 가격이 똑같다고 합니다. 와퍼만 싸졌나봐. 그러니까 이건 혹시 가격 줄이고 시간도 줄인 건 아니겠죠? 와퍼 시간도 줄인 거 아니야? <laughs> 그럴 수도 있잖아. 와퍼 가격 줄이고 시간도 반토막 줄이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 지속시간 체크는 안 돼요. 본섭에 나오면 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여기 파네요. 교관이 팔아. 1억에 팔아. 글로리어스 말섬에서 1억에 팝니다. 오, 이러면 잘 된 거 아니야? 매달 3,000개보다는 1억이 싸지. 테섭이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아닐 수도 있고. 여튼 교관이 1억에 팔고 있습니다. 약 한 10만원에 전설 스킬이었던 거를 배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튼 뭐 테섭만 그런 건지 본섭에도 나오는 건지. 테섭은 용맹의 메달이 구하기 힘들어가지고 파는 거라고. 그럴 수도 있고 나와봐야 아는 거니까. 기무 가는 쪽에 화살통이 제작이 된다고? 여기 위에 활, 아 여기 대정령 화살통 제작 가능하네요. 아데나로 5억, 매달 15,000개보다는 5억이 쌀 것 같은데? 50만원이라고 합니다. 50만원씩 내. <laughs> 50만원씩 내. 아니 5억이면 싼데? 매달 15,000개보다는 아덴 5억이 싸지. 안 그런가? 매달 15,000개면 그 캐시템이 얼만데? 화살 어차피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되잖아. 하나만 있으면 평생 쓰는 거야, 평생. 요거 사냥꾼은 5천만, 대정령은 5억. 5천만짜리 하지 말고 돈 모아가지고 무조건 대정령으로. 이것만 들고 있으면 그냥 화살 무한으로 쓴대. 요정 죽을 때까지 쓰는 거야 그냥. 이동 불가. 이거 괜찮은데? 5억이면 그러면 사이아 활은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사이아 활 쓰레기 되는 거야? 이거 5억 쓰기 싫은 사람들은 사이아 활 써도 되긴 하는데 그러면 좀 그렇잖아. 데미지가 좋은 것도 아니고. 사이아 활 조져놨네. 나는 요정 아닌데도 가끔 활 쏘는 거 좋아해가지고 맨날 상점에서 화살 사기가 귀찮았잖아. 나도 이거 하나 만들어 놔야 되겠는데? 요정만 만들 수 있는 게 아니고 모든 클래스가 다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뭐 가끔 활 쓰시는 분들도 해놓으면 괜찮지. 글로리어스도 1억이면 되고, 그러면 이제 글로리어스 배우고 화살통 하시면 6억 있어야 돼. 빨리 구해놔요. 미리 구해놔. 6억 미리 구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덴 회수하는 거지. 저거는 뭐 캐시템을 안 팔아먹는 것 자체가 괜찮지요. 자, 여튼 다른 업데이트 소식은 본섭에 오면 이야기하도록 합시다.
그리고 요정하시는 분들 마음에 안 들거나 뭔가 좀 뭐 비싸거나 뭐 섭섭하다 그러면 빨리 지금 접는다고 해. 그러면 엔씨가 또 바꿔줄 거야. 야, 접을 거다. 근데 저기 뭐 전섭 1위들 있죠. 그런 사람들 데리고 가서 같이 접는다 해야 돼. 그래야 효과 좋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별로 마음에 안 들 거는 보조 캐릭으로 워터하는 사람들 별로 안 좋아지고, 어바가 이거 유일 스킬이라 가지고 이런 부분이 약간 지금보다 섭섭해졌네. 다른 거는 다 좋아지고. 여튼 여기는 테섭이니까 본섭에 또 어떻게 바뀌어서 나올지, 엔씨가 어떻게 밸런스를 맞출지 보도록 합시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